여러분, 혹시 이런 피부를 꿈꾸십니까?
피부야?
애기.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아기 피부.
나는.
그런데 세월에 따라 깊게 패이는 주름과 늘어지는 피부.
좋으신데요?
탄력 비교를 위해 아기 피부와 60대 피부에 물방울을 떨어뜨려 보니
아, 예전에 한번 저희가 했었죠. 요건 약간 충격적입니다.
물이 모여있잖아.
아기 피부는 탱글탱글한 탄력으로 물방울을 동그랗게 튕기는 반면 60대 피부는 물방울이 떨어짐과 동시에 힘없이 퍼지고 맙니다.
안 흘러.
피부 노화, 단지 세월 탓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어?
어디 화장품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피부 바르는 거예요?
네네.
아, 이분 다르시네요.
각종 노폐물에 오염된 우리 피부. 우리는 노폐물 제거와 피부 건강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세안을 하고 있습니다.
야, 나 이전아 씨. 아, 이전아 씨.
이제 아이씨.
그런데 세안용 화장품이 피부 노화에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그래서 내 피부가 이렇게 됐나?
아우, 저는 이지연 씨의 그 민낯을 알거든요,
그런가 봐.
지금 여러분의 피부는 어떻습니까?
쌩얼을. 뭐야? 안 되는데. 뭐야? 저 뭐예요? 뭐야? 야, 이거 초고속 카메라 나왔어요?
카메라.
스펀지 2.0 알아야 산다. 화장품의 비밀 제2탄.
와, 누구죠?
이거 중요한 거야, 이거.
세안용 화장품의 비밀. 지금부터 세안용 화장품의 숨겨진 비밀이 공개됩니다. 전의 피부 상태와 비교해보니 놀라울 정도로 깨끗해진 피부.
아, 와, 이거 좀.
야, 이게 세안의 효과죠. 세안의 중요성.
그렇습니다.
꼭 화장을 하지 않더라도.
세수 잘해야 돼.
우리는 이렇게 피부를 보호하고 노폐물을 말끔히 제거하기 위해 매일 세안용 화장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써야 되는구나.
깨끗하게.
그리고 세안에 사용하는 화장품만 해도 수십 가지에 이르는데요.
저 아래 저 비싸 보이는데요?
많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세안하셨습니까?
좋은데?
네.
예.
바로 이것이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세안용 화장품. 그 종류만도 상당한데요.
너무 많아.
하나씩 알아봅시다.
뭐 저렇게 많아? 이만기 씨는 잘 모르시죠?
먼저 눈가와 입술의 색조 화장을 지우는 데 사용되는 클렌징 워터.
클렌징 워터.
메이크업 잔여물을 녹여내 지우는 유성세안제 클렌징 오일.
아, 저렇게 쓰는 거야, 저게?
메이크업 제품과 유사한 성분이 함유되어 짙은 화장 제거에 용이한 클렌징 크림.
이건 알죠?
저렇게 많이 쓰나?
이게 제일 좀 짙은 화장했을 때 여성들이 주로 쓰시는 거죠.
세안의 마지막 단계에서 주로 사용되는 클렌징 폼까지 이렇듯 다양한 종류의 클렌징 제품들.
우리는 제대로 알고 쓰고 있는 것일까요?
실험녀와 실험맨이 나란히 짜장면을 먹은 후
왜? 왜 갑자기 자장면을 먹어요?
기름때가 가득한 빈 그릇을 닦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릇 닦는 데 주로 사용하는 주방용 세제로 짜장면 그릇을 닦아봅시다. 스펀지에 주방용 세제를 묻히고 잘 비벼 거품을 충분히 낸 후 짜장면 기름때를 씻어냅니다.
연습 많이 했어.
마지막으로 물에 깨끗이 헹군 후
어우, 잘하네.
아니.
아, 흐르는 물에
그릇을 손으로 문질러 보니 뽀드득 뽀드득 예상대로 기름때가 쏙
뽀송뽀송하게.
잘 됐다.
빠졌습니다.
오.
이번엔 클렌징 폼으로 짜장면 그릇을 닦아보겠습니다.
안 될 것 같아.
껴요?
저것도 되나?
저렇게까지 기름진 게?
주방 세제와 마찬가지로 스펀지에 클렌징 폼을 묻히고
와, 저게 되면.
수도 있을 것 같아.
거품을 낸 후 짜장면에
더 장갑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게, 와.
기름때를 닦아냅니다.
그럼 저게 되면 우리 세수해도 돼요?
에이, 물론.
그러니까 특정 제품만 아닙니다.
과연 기름때는 제거될까요?
방송 10년 한 게 이런.
거품이 아까보다 덜 나는데?
물에 헹군 그릇을 역시 손으로 문질러 보니
아, 우울증 걸린다 오늘 또.
좀 끈끈하지 않을까, 그래도?
어머!
들리십니까? 주방용 세제와 마찬가지로 기름때가 잘 닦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야! 똑같다는 건가, 그럼?
주방 세제와 견주어도 손색 없을 정도의 세정력을 자랑하는 클렌징 폼.
그러니까.
같은 성분인 것 같아.
그렇습니다. 강한 세정력으로 피부 표면의 노폐물뿐 아니라 우리의 피부를 보호하는 각질과 피지, 수분까지 제거하는 세안용 화장품 때문에 세안 후 심한 건조함과 당김을 느끼게 되고
아. 맞아, 맞아.
그럼 바르죠?
기초 화장품과 다양한 기능성 화장품 등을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 세안용 화장품으로 제거된 유수분을 또 다른 화학 성분의 화장품으로 채우는 셈인데요. 이것이 우리가 화장품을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
아, 뭔지 알겠다.
또 안 닦을 수가 없잖아.
어.
그렇게 하고 뿌듯한 마음으로 자는 게 나름 관리했다.
이렇게 매일 닦아내고 바르는 사이 우리의 피부는 24시간 화장품으로 뒤덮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건조함을 채우기 위해 사용하는 화장품 역시 수많은 화학 첨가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어? 우와.
그동안 세안용 화장품으로 씻어낸 피부 속 빈자리를 이 많은 화학 첨가물로 채워왔던 것입니다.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당신의 피부 나이는 어떻습니까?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예쁘신데요?
이지연 씨 피부 좋은데요?
그런데 우리의 피부 나이를 엉망으로 만들고 접촉성 피부염, 아토피 등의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세안용 화장품의 또 다른 진실.
잠시 후 세안용 화장품의 놀라운 실체가 공개됩니다.
써보면은 얼굴에 있는 기름때뿐만이 아니라 얼굴의 피지 성분까지 같이 제거가 되는 거죠. 또 피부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외부 물질들이 피부 속으로 쉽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평소에는 알레르기가 없던 분들도 뭐 세안제를 자주 사용하다 보면은 알레르기가 생겨서 여러 가지 접촉 피부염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거게 되겠죠.
네. 많이 오염돼 있고, 그죠? 그래서 노폐물이 많고 또 메이크업도 하게 되고 하니까 세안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과연 이 세안제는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예.
지금 그 비밀을 밝혀드립니다.
자.
네, 매일같이 쓰는 화장품에 대체 어떤 성분이 들었는지 지금까지는 부작용이 나도 알 길이 없었는데요.
화장품 안에 무슨 성분이 들어있는지 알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화장품을 쓰다가 부작용이 생겨도 원인이 뭔지 알 길이 막막합니다.
없지.
2008년 10월부터 시행된 화장품 전 성분 표시제. 그런데 전체 성분이 적힌 표시를 아무리 봐도 일반 소비자들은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너무 많다.
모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써져 있어도 몰라요. 저희 뭔지 어떻게 알아.
아니 이게 뭐 한 3, 40가지.
정제수 알겠다. 제일 마지막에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 여러분은 아시겠습니까?
세피미트 전환 정제수
클렌징 폼에 들어있는 화학 첨가물만 무려 27가지.
사이클로펜타실록산, 오멜리아.
이 화학 첨가물들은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성분표에 표기된 화학 첨가물로 직접 클렌징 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만든다고?
아, 만들 수 있어요?
네, 지금부터 그 폼 클렌징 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피부의 기름과 반응해 유분을 녹이는 스테아르산 22g과 피부에 보습을 주는 프로필렌 글리콜 코코에이트,
습윤제?
습기.
테아르산.
그리고 기름과 물이 잘 섞이게 하는 유화제를 넣습니다.
유화제, 아,
유화제는 안 들어가는 데가 없네.
또 다른 보습제인 그리셀린과 부틸렌 글라이콜도 한 번 더 넣어줍니다.
와, 진짜 많이 들어가는구나.
여기에 알코올 성분인 에탄올과
에탄올?
아, 약간 이렇게 화한 느낌 있잖아요.
세안제, 금속 케이스의 부식을 막는 금속 이온 봉쇄제,
바르면.
금속 이온 봉쇄제요? 왜 들어가?
방부제인 메칠파라벤까지 넣은 후
방부제! 방부제?
아, 메칠 파라벤.
마지막으로 영양 공급을 위한 수용성 콜라겐 등을 첨가합니다.
수용성 콜라겐.
아, 콜라겐? 오케이.
여기에 미리 준비한 수산화칼륨과 증류수를 섞은 혼합물질을 80도씨에서 함께 가열한 후 비커에 담긴 두 개의 혼합물을 잘 섞어줍니다.
오, 새로 씹는다.
유화제가 꼭 들어갔어요.
요즘에는 집에서 본인이 만들어 쓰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10분경
필요한 거 안 쓰시려고 방부제라든가.
서서히 클렌징 폼의 형태가 만들어지는데요.
되네요, 저렇게 또. 아,
이렇게 스펀지표 클렌징 폼 완성!
오, 저기 다 만들어지네.
나 저거 쓰고 싶다.
만지는 느낌과 질감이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과 흡사합니다.
거품이 나나요?
세정력은 어떨까요? 스펀지표 클렌징 폼으로 얼굴에 묻은 립스틱을 지워봤습니다.
립스틱 잘 안 지워지는데.
아, 얼굴에 묻은 게 잘 안 지워지죠?
어떻게 알아요?
저런 걸 어떻게 알아요?
<laughs> 네.
세정력 또한 뛰어난데요.
많이
세안용 화장품의 세정력이 이렇게 좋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안제 속에 함유된 계면활성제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게 들어가 있어?
세안제는 물을 사용하는 타입과 물을 사용하지 않고 티슈로 닦는 타입으로 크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물을 사용하는 타입은 세안제에 함유된 계면활성제의 유화작용, 분산작용, 용해작용, 그리고 기포 형성작용에 의해서 세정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안용 화장품에 들어가는 계면활성제 그리세릴 스테아레이트.
아, 저건
기억하십니까? 두피의 때를 제거하는 샴푸 속 계면활성제.
저것 때문에 원형 탈모 일어나잖아.
샴푸 하나에만도 5개 이상의 계면활성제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구두약, 엔진오일, 살충제까지 사용되는 계면활성제.
살충제요?
머리를 깨끗이 감아도 두피에는 계면활성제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남아있어, 아직도.
무서워요, 약은 무서워요.
이렇게 두피에 잔재할 경우 탈모와 모낭염까지 유발할 수 있는 강한 독성을 지닌 것이 바로 계면활성제의 위력인데요.
김영철 씨, 3분 헹궈야 돼, 3분. 3분요?
예. 그래야 없어진대.
저한테 왜 설명해 주는 거예요?
바로 그 계면활성제가 세안제에도 어김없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냥 나왔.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 야.
세안용 화장품 한 개에 들어가는 계면활성제만 해도 평균 4-5가지.
와. 되게 많이 들어가네?
그러나 이 많은 성분들 중 어떤 것이 계면활성제인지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지 알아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세안제, 우리 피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각질은 피부의 정상적인 장벽 기능을 하는 구조물입니다. 이가 과도하게 이제 벗겨질 경우 피부가 상당히 민감해질 수 있게 됩니다. 또 2차적으로 피부 습진이라든가 자극 피부염, 또 이제 2차적인 세균 감염까지 유발할 수 있게 되는데요. 따라서 이제 묵은 각질들을 가볍게 제거하는 정도의 세안이 가장 이상적이고 너무 과도한 각질을 제거는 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피부의 피지막은 자연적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세안제 속 계면활성제가 이 피부막을 파괴해 오히려 필요한 각질과 유수분을 씻어내고 외부 침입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아, 그러니까 뭐가 나는구나.
고기를 더 안 좋구나.
그리고 계면활성제는 네다섯 겹으로 층을 이루어 피부를 보호하는 각질층마저 과도하게 벗겨내 결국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은 1975년부터 지금까지 건강장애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피부과를 찾은 환자들을 모니터한 결과 질병의 가장 큰 원인이 합성 계면활성제라고 발표했습니다.
완전히 계속 얘기하는 다 들어가.
계면활성제를 과도하게 사용할 경우 피부가 건조해지고 심할 경우 접촉성 피부염과 홍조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